야, 이거 양팀 다 탱커가 없네. 죽창 대결이다. 누구의 죽창이 더 셀 건지. 애니 아이디 너무 귀엽고 티모의 텔 타지마. 텔 마렵네. 아, 오늘은 뭔가 노래 들으면서 하고 싶은데? 편집자 쏘리. <laughs> 안돼 안돼. <laughs>
퍼스트 블러드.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할머니께서는 내가 너무
아, 우리 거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 내가
허허. 야, 릴리아 뭐하냐? 라이너들 다 빼고 왔는데 정글이 안 와. 제정신 아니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정신 나가버렸쥬? 라인 다 놓쳤쥬? 바로 프리징 들어가고 육 레벨 찍자마자 킬각 봐버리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걸렸어.
날 살려둔
어? 내 라인. 아, 하지 말걸. 집 갔나? 아, 이것 봐라. 개건방지네 진짜. 죽어요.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살 수 있었나? 잘하면? 이득이긴 한데. 야, 릴리아 수많은 악수 요청 이거 뭐야? 뭐 했길래? 라인전 하느라 바빠서 못 봤는데 릴리아 망하면 진짜 쓰레기던데.
항상 경계하고
뭐 파이트 하자고? 야, 나 궁 없는데?
할 걸 그랬나?
어? 아, 개까비. 아, 이게 안 맞냐? 어, 살짝 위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렐리아니까 괜찮나? 이건 못 참지. 슉! 너 이거 나 끊으면 죽어요?
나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상황이 좋은
야, 안돼, 안돼. 세 명이서 뭐 나눠 먹기 싫어. 아, 아니, 그냥 두면 나 혼자 다 먹는 건데.
적을 도저히 막을
아, 야! 다이애나 뭐해? 선 넘네? 잠깐만, 선 넘는데? 개꿀. <laughs>
이제 지고 평화는 기다리는 따로
그러니까 이게 원래 그냥 죽어야 되는 상황인데 카이사 킬대 오 킬 영 대 일 어시였죠. 죽기 싫다 이 마인드거든. 직선갱 갑니다리.
어떻게 섰을 틈도 없었어.
아, 그걸 왜 지워? 압수.
만나는 속담이 있지.
야, 숫자 우리가 무조건 많아. 그냥 해. 그냥 무조건 해. 무조건. 야, 릴리아 좀 들어가봐. 무조건 해. 무조건 된다니까? 아, 내가 이걸 봐야 되냐고. 카트.
학살 적을
노플, 노플, 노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금. 뭐야. 정신 나갔어? 아, 못 맞췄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쏘리. 아, 저, 아니, 트포 거품이라 생각했는데, 상대 물몸일 때 트포만 한 게 없더라고, 써보니까. 나 사이드 간다. 불만 없지? 투코어 이렐리아. 일 대 삼까지 가능, 정확하게. 뭐야, 왜 안 죽어? 아, 이래서 트포가 쓰레기야. Back up please. 둥. 응, 안 돼? 투코어 이렐리아? 카트. 에라이, 테카이? <laughs> 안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매드무비! 조조 따따리.
충한 모든 자세는 바람만 알 수 있는 힘이 있지.
내
아, 아 진짜 A 다리가 안 맞았다. 다 잡는 거였는데. 죽여버려 얘들아. 보여줘. 야, 볼보 애니다. 어? 아, 이건 좀, 아니, 리신이 좀 세다. 어, 리신 좀 치는데?
적 더블 킬.
야, 얘네 이거 칠 수도 있다. 쳤다, 쳤다, 쳤다. 쳤어, 쳤어, 쳤어. 큰일 났다리. 야, 다 잡아. What? <laughs> 아니, 리신, 아니, 리신 그렇게 잘하다가, 야, 잠깐만. 리신 저거 정치당하겠다. 이 원래 정글이라는 게 진짜 못하다가도 바론 스틸 한번 하면 다시 영웅이 되는 거고, 진짜 잘하다가도 바론 스틸 당하면 역적이 되는 정글의 무게. 많이 먹어. 넌 자격 있어. 캐리. 아니, 뭐 리신이 잘해봤자 리신이지. 어, 이십오 분 가면 그런 거 의미 없다고. 그리고 이제 바론 스틸 당한 대역 죄인. 심리적으로 굉장히 큰 압박을 느끼는 중. 아, 야, 리신, 야, 개건방지네, 진짜? 나한테 엉기는 거?
오늘 정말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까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조냐를 그냥 먼저 쓴 다음에 나머지 다 잡을 걸 그랬다. 설마. 야, 리신 개 잘하는데? 와, 야, 리신, 야, 리신 진짜 빠꼬수인데? 야, 걔 궁돌아!
건방진 건냐고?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허허. 간다! 야, 각 미쳤다. 이거 다 잡았다.
우리는 우리가 전부 빼앗겨.
아, 애니, 애니 노렸는데, 아. 나이스! 아, 까비. <laughs> 리신 잘하는 거 알겠는데, 정글로 이십 분에 못 터뜨렸으면은, 져야지.
포탑을 파괴.
캐리.
소환사분의 게임을
아니, 이거 다찌 유도 아니야. 내가 제일 잘하는 걸 하는 거라고. 그러면 우르곳 얘도 다찌 유도야? 난 저런 거 보고 뭐라 안 해. 다른 사람의 픽을 존중한다고. 마스터이 끌면 되잖아.
오케이. Good. 아니, 나는 블리츠크랭크 굳이 마공점 필요하다고 생각 안 해요. 아니, 리, 아니, 님들. 리그오브레전드에 수많은 챔프, 수많은 룬, 수많은 아이템 트리가 있는데, 왜, 왜 그 뭐야, 고정된 템 트리, 고정된 챔프, 그렇게 하려고 해. 라이엇이 원하는 방향은 그게 아니라고. 파카니 원딜할 때 깡통 포식자면 기분 좋냐고요? 잘하면 좋아. 잘하면 되잖아. 응? 뭐야? 빨리 따라가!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마스터이 당황했다. 야, 이거 완전. 에라이, 너 풀 없잖아, 이 자식아.
더블 킬.
와, 미쳤다, 카서스. 와. 이거 버그 아니냐? 신고할게요. <laughs> 안 할게. 지면 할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 이거 하자. 쉔이 노플이거든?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아마테라스. 쉔 그냥, 어? 끌렸으면 바로 도발해야지. 괜히 여진 터트리려고 하다가 죽어버렸죠? <laughs> 아니, 손이 반응했어. 쉔도 풀이 없으니까 이걸로 쌤쌤 아니겠어?
적을 처치.
와, 지렸다. 야, 왜 이렇게 세냐, 저거? 야, 빨리 밀어, 다이브 치게. 여기잔. 뭐야, 이거는, 씨.
적을 처치.
오히려 좋아. 아니, 카서스 게임 좀 굴릴 줄 아는 친구인가? 잠깐만. 구백이십 원. 이거 두 개 팔면은 사십 원. 그러면 구백칠십 원. 조금 기다리면은 포식자가 달린 노란 신발이 있다. 야, 얘네 봐. 야, 이거 참을 수 있어, 니들? 웽, 누가 죽을래?
박하님도 이제 강남아반 이나 서포터 하셔야 될 나이네.
어? 야, 잠깐만. 쉔 패시브가 막아버렸어.
학살 중입니다.
야, 근데 우르곳 왜 이렇게 세? 여기가 아니네. 실패하면 다시 올라가. 올라가는 척하면서 다시 복귀해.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잖아. 어? 막혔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우르곳 왜 이렇게 세, 이거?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
나 아무것도 못해줘요? 괜히 이따가 킬 주지 말고 빠지는 판단. 잠깐만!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
슈렐도 사주세요. 크크크.
아니야 아니야. 그냥 봐요. 내가 뭘 생각했는지. 끌면 죽겠는데? 아, 미드가 카서스라 이게 로밍 재미를 못 보네?
소닉 불츠.
아, 아, 이게, 아, 이게 내 판단이 맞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나는 하기 싫었는데 캐틀이 핑 찍었어, 이거는. 어, 이거 봐라. 이게 포블이지. 포다골도 혼자 먹어. 블리츠의 진정한 무서움은 부시에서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거. 상상 속의 블리츠가 상대 원딜을 계속해서 괴롭히는.
블리츠 알려드릴까요?
아, 이거 조조된 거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위로 빠져. 어, 우리, 우리 에이트록스 너무 잘하고? 포블이 간다! 웽! 응, 걸어가서? 축? 축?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 이게 포블이지. 쏘리. 자, 자크의 융합을 우르곳한테 걸어서 우르곳 머신 건을 이제 불타는 머신 건으로, 헤비 머신 건으로 바꾸면 어떨까 라는 발상. 가라. 우르곳한테 계속 걸어줘서 우리가 융합돼 있다는 걸 인식시켜줘야 돼요. 우와, 개사기인데? <laughs> 걸면 이김? 알았어. 접수 완료. 포블이 간다! 이걸 땡겨버리는. 불타는 헤비 머신 건이 됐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긴다며. 서포터는 잘못 없어. 하란 대로 할 뿐. 마타면은 템을 먹어야 되지? 서포터 템 모를 때는 일단 고구마를 사. 뭐든 이어지기 돼 있어. 아, 아 케이틀린 괜찮아. 어차피 너는 이 게임에 중요하지 않아. 어차피 한타 열리면 마스터이한테 일 초 만에 죽어. 우리는 우르곳을 키운다. 우리의 투자 전략이었죠.
말도 안 돼. 야, 우르고 좀 와봐. 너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안 돼. 그렇지! 불타는 헤비머신건 가자! 녹여버려! 이것 봐라. 지옥 끝까지 간다? 지옥 끝까지 간다 했지?
학살 중입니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잡았다. 여기서 만나자. 여기서. 여기서 만나는 거야? 여기서 만나는 거야? 여기서 만나는 거야? 여기잔. Nice try. 아, 그렇네. 헤비머신건 켜줬으면 잡았네. 아, 아 멍청했다, 진짜. 여기잖아. 헤비머신건 바로 켜주고. 헤비머신건 어딨어? 응, 카서스 궁? 어? 내가 일단 스턴 넣었거든? 나이스! 나 할 거 다 했다, 진짜. 그러고 나랑 다니자. 내가 네 머신건을. 아, 이거 너무 오타쿠 같은데? 강화 완료! 녹여버려! 그렇지! 드래븐, 여기! 아, 아, 너무 아까운데? 야, 백날 뛰어봐라. 모빌 끈질긴 사냥꾼 풀 스택 블리츠 크랭크에서 벗어날 수 있나.
학살 중입니다.
베런. 아, 이거 너무 느린데? 안되겠다. 강화하자. 강화 on! <laughs> 아, 이제 좀 낫네.
이 게임에서 캐틀이 역할은
야, 빨리 좀 와봐. 가자. 괜찮아. 케이틀린 잘하고 있어. 강화 on! 마이한테 씨씨 다 넣었어? 죽여버려! 그렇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야, 우리 왜 이렇게 세냐? 케이틀린 최고였어. 여기잖아. 아우, 야. 잠깐만. 끝내지 마봐. 강화 한 번만 더 하자. 강화 한 번만 더, 한 번만, 한 번만. 아.
캐리. 미드 우르곳.
케이틀린은 울고 있다. 왠지 블리츠가 밉다.
케이틀린 불쌍하니까 한 표 줘야겠다. 원딜로서 견디기 힘든 치욕이었는데. 어, 나 방금 케이틀린보다 딜량 높은 상상해버림.